마태복음에는 총 5가지의 강화, 그러니까 강의하듯 쉽게 풀어서 설명하는 가르침, 그 5가지의 강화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오늘부터 우리가 살펴보게 되는 이 마태복음 13장은 예수님께서 마태복음에 기록된 예수님의 세 번째 강화입니다. 첫 번째 강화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이렇게 이제 팔복으로 시작되었던 산상수훈으로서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 대한 교훈이었습니다. 두 번째 강화는요, 보내심을 받은 자들, 세상에 보내심을 받은 자들에 대한 교훈이었습니다. 오늘 이 세 번째 강화는요, 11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11절 시작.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 대한 교훈, 보내심을 받은 자들에 대한 교훈을 하셨던 주님이 이제 마태복음 13장에서는 천국에 대한 교훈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하나님 나라, 천국에 대한 교훈. 여기서 말하는 천국, 하나님의 나라란 죽어서 가는 저 세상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인하여 이제 시작되고, 그러나 재림으로 인하여서 완성될, 이미 시작되었고 아직 완성되지 않은 이 땅 가운데서 지금도 역사하고 있고 지금도 생명력 있게 나아가고 있는 이 땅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으로 이미 시작되었어요. 재림으로 완성될 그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는요, 여기에 13장에 7가지 비유를 쏟아놓고 있어요. 그래서 7가지 비유를 통하여서 이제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대하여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첫 번째 비유, 우리가 흔히 이 비유를 씨 뿌리는 자의 비유, 이렇게 이제 제목을 많이 붙였죠. 그 첫 번째 비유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하여서 몇 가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 하나님의 나라는 은혜 받은 자에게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나라는 은혜 받은 자에게 성취되는 나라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이제 천국에 대하여 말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3절에 보니까요, 이렇게 시작을 하시는데, 예수께서 뭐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가르치는데 비유로 가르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씨 뿌리는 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가만히 듣고 있더니 제자들이 10절에 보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왜 예수님 직접적으로 잘 알아듣게 말씀하시지 왜 비유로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들에게도 말씀하십니까? 이렇게 물었을 때에 예수님께서 10절에, 11절부터 보니까요, 대답하여 이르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에게는 어떻게 해요?
허락되었다. 그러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다. 그리고 12절에 보니까요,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그러니까 너희는 그것을 듣도록 그리고 그것을 깨닫도록 허락이 되어서 너희는 들으면 들을수록 더 많이 알게 된다. 그러나 13절부터 계속해서 보시면요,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사야의 예언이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그들에게 이루어졌는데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다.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할 것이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기 때문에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요, 내가 비유로 말하는 이유는 드러내기 위함이다. 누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창세전에 선택을 받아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에게는 확 드러내기 위함이다. 그러나 또 하나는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못한 자들, 완악한 자들, 이런 자들에게는 감추기 위함이다. 그래서 비유는요, 드러내면서 동시에 감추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를 들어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다 이렇게 이야기하실 때 그것은 비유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아는 자들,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것을 깨닫게 되면 아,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시구나 라고 더 알게 돼요. 그런데 이것을 허락받지 못한 자들, 마음이 완악한 자들, 하나님 앞에 맞서는 자들, 이런 자들은 도대체 무슨 말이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거죠. 내 아버지는 농부다 이렇게 말하면 아, 그래, 하나님이 나를 소중히 여기시면서 나에게 씨를 뿌리시고 나에게 꽃을 피우게 하시더니 나에게 열매 맺게 하시는, 그래, 아버지는 내 농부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못한 자들에게는요, 그게 무슨 말이냐 라고 수수께끼로 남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창세적 하나님의 선택을 받고 은혜를 입은 자들에게 이루어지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알아가고 이 모든 것들은 은혜라는 것이고, 아무리 설명을 하고 아무리 공을 들여도 은혜 입지 않은 자들, 창세전의 선택을 받고 지금 은혜를 입지 않은 자들에게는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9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귀 있는 자들은 들으라. 다 귀 있잖아요. 그런데 은혜로 들을 수 있는 귀 있는 자들은 들어라. 모두에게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러나 그 중에 하나님의 나라는 은혜 받은 자들, 창세전부터 아버지의 마음에 의하여 선택되어졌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듣게 된 자들, 그들 안에서 이루어진다, 그들에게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교훈은요, 우리에게는 흔히 많이 들었기 때문에 아, 그런가 보다 라고 하지만 그 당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충격적인 이야기들이었습니다. 도저히 가늠이 되지 않는, 아니, 유대인들이 다 앉아 있는데 그런데 이 중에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이고 어떤 사람은 아니다라고 말하는 순간 그들은 그걸 받아들이기 어려웠을 거예요. 그러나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혈통적으로 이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이면적 유대인, 창세전부터 선택을 받은 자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는 선택받은 자들, 은혜 받은 자들에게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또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는요, 말씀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나라든 지금도 이제 수많은 나라들이 있잖아요. 생겼다가 없어진 나라도 있고, 이름을 바꾼 나라도 있고, 더 강성해진 나라들도 있고, 지금도 나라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나라들이 시작되고 그 나라가 확장되고 발전하고 그리고 그 나라를 지탱하는 데는 분명한 수단들이 있습니다. 대부분 보면 사람들이 모이죠. 인력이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요, 군사력, 재력, 기술력, 그 다음에 법, 이런 것들을 통하여서 그 나라가 시작이 돼요. 그리고 확장이 되고 지탱이 돼요. 그런데 오늘 이 하나님의 나라는 놀랍게도 3절에 보니까요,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셨지만 저 비유를 우리가 잘 알고 있잖아요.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 뿌리는 자가 뭐를 뿌렸대요? 씨를 뿌렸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4절에 보니까 뿌렸다, 씨 뿌리는 자가 있는데 그것을 뿌렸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저기서 말하는 씨는 무엇이죠? 복음이고 말씀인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나라는 다른 어떤 것으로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확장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 위에 지탱되어지고 유지되어진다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근데 특별히 더 고린도전서 1장 21절을 보시면요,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뭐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기를 기뻐하셨느니라. 그래서요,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면 사람들의 친목, 그리고 어떤 정성, 어떤 노력, 열심 이런 것들로 결코 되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 천지가 말씀으로 되어진 것처럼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도 오직 말씀으로, 그런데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시작되어져요. 그러니까 전도가 미련하게 느껴지고 더디게 느껴지다 보니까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다르게 이루려고 해요. 선물 줘가지고 끌어앉혀서 하나님의 나라를 시작하려고 하고, 그 사람과 깊은 교제를 나누어서 감동을 줘서 그 사람 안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려고 하고 하는 경향이 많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는 전도에 미련한 것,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진다. 인간의 노력과 열심이 담겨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의 씨앗, 그 말씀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룬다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이것도 유대인들에게는 충격이었을 거예요.
아니, 지금 벌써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서 우리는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에게 말씀으로 나라는 이루어진다, 강력한 힘으로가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또 하나, 하나님의 나라는 각 사람 안에 이루어진다. 이것을 가장 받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도 메시아를 기다리잖아요. 유대인들은 지금도 메시아를 기다리거든요. 그 당시 몸을 입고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어려웠던 이유는 그가 인간의 몸으로 왔기 때문이 아니에요. 그가 주장하는 내용이 그들이 도저히 받을 수 없었던 내용이었습니다. 그가 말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그들이 기대하고 생각했던 나라와는 전혀 달랐어요. 그들은 민족 전체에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유대인이라는 민족 전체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그들이 바라고 기대했던 것은 이스라엘 땅, 하나님이 약속하셨다라는 이 땅, 눈에 보이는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땅을 덮고 있는 로마를 몰아내고, 그리고 다윗과 같이 강력한 왕으로 오셔서 이 나라를 확장하여서 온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드는 민족적이고 외적이고 이 땅에 보여지는 나라를 기다리고 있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오심으로 이미 시작되고 재림으로 완성될 그 하나님의 나라는 민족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해요. 3절부터 한번 보실까요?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갔어요. 자, 그런데 뿌릴새 더러는 어디에 떨어졌어요? 길가와 같은 마음을 가진 그 사람에게 떨어졌다라고. 각 사람에게 떨어졌다라고 말해요. 그리고요, 계속해서 볼까요? 더러는 흙이 얇은 돌밭. 그러니까 저기서 말하는 것은 민족 전체나 이 땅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저러한 상태에 있는 각 사람, 그 사람에게 떨어졌다라는 거예요. 돌밭과 같은 마음의 상태를 가지고 있는 그 사람에게 떨어졌다. 그리고 6절도요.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어졌고 말랐고, 그리고 7절 보니까 또 가시떨기, 밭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자라고 있었어요. 그런데 가시가 함께 자라고 있는 것 같은 상태의 그 사람, 그 사람에게 말씀이 떨어졌다. 그리고 또요, 좋은 땅, 씨를 뿌리면 잘 날 수 있을 것 같은 좋은 땅과 같은 상태의 마음을 가진 그 사람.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요, 각 사람에게, 그래서 내가 예수 잘 믿는다고 내 자식이 예수를 믿는 것도 아니고, 내 부모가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내가 천국을 가는 것도 아니라, 우리는 민족적으로 혈통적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각 사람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무엇보다도 이 땅이 아니고 눈에 보이는 곳이 아니라 어디요? 그 사람 속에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 안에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7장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20절과 21절 읽어주시겠습니까? 시작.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말미암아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들 집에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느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지금 하나님의 나라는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그런데 어디 있다는 말입니까? 각 사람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 안에 있다라고 말하고 그 사람 안에서 그 나라가 이루어지고 있고 형성되었고 그리고 그 사람 안에서 발전하고 있다라고 말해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2장 9절을 보시면요, 너희는 택하신 족속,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택하셨다. 특별히 왕 같은 제사장으로 택하셨다. 그리고 너희를 뭐라고 말해요? 거룩한 나라다라고 말해요. 너희는 나라임과 동시에 백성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을 위하여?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기 위하여. 그래서 이스라엘, 그리고 그 가운데 예루살렘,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성전이 있었던 그 아름다운 땅은 하나님을 드러내고 선포하기 위하여서 그 땅에 세워진 하나님의, 이 땅에 세워진 하나님의 나라인데, 이제 하나님의 나라는 각 사람이다 이렇게 말해요. 너희 안에 이루어졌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는 보이도록 임하는 것이 아니다. 너희 안에 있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나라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창세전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은혜를 받은 자에게 말씀을 통하여서 그 사람 안에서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는 나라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땅이 온통 죄로 물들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한 사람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시간 속에서 약속하신 땅을 주시고 그리고 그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거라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그 척박하고 하나님이 비를 주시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그 이스라엘이라는 땅, 그런데 그 가운데 예루살렘을 만드시고 또 그 중심에는 성전을 만드셔서 그 자그마한 나라를 향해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셨죠? 내 나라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왜요? 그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면서 그 나라를 통하여서 열방이 복을 받게 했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이제 약속의 땅은 어딥니까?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인 거예요. 여기가 약속의 땅인 거예요. 흙으로 지어진 우리가 약속의 땅인 거예요. 여기가 마치 이스라엘과 같은 약속의 땅이고, 그리고 우리는요, 예루살렘과 같이 그렇게 거룩하게 구별되었어요. 그리고 우리의 영, 가장 깊은 곳에 누가 계십니까? 성령이 계심으로 우리는 그때 눈으로 외적으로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기 위한 예표였던 예루살렘, 이스라엘과 예루살렘과 성전을 보는 것처럼 사람을 보는 거예요. 우리가 바로 그 이스라엘이고 그 예루살렘이고 그 성전을 가진 나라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러므로 이 나라 된 백성답게 살아가라. 그리고 이 나라가 더욱더 확장되도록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던 이 비유로 설명하신 하나님의 나라, 그러나 우리는 이제 알고 듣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나 자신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므로 그분의 말씀의 통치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의 뜻을 따라서 나라를 기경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더욱더 확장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가 나다. 그래서 마지막에 요한계시록에는 새 예루살렘이라고 얘기해요. 저와 여러분이 바로 새 예루살렘, 성전을 가진 새 예루살렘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완성될 그날을 바라보며 지금 거룩한 성 예루살렘, 성전을 소유한 하나님의 나라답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